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.
여기 이 러브를
야, 너것만 목 자르고 사진 찍냐?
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.
러브를 뽑아봐.
뭐야?
어, 얘를 당겨.
러브를 뽑아? 어?
위에 거.
그럼 뭐 있어?
뭐가 있는 거 아니야?
하이라이트야?
위로 쭉 당겨.
쭉 우어.
아, 맞아.
Oh my god.
Oh my god! 동영상 찍어야지. 야, 얼굴을 찍어야지.
우와.
어머!
와.
야, 이래 한 100장 나오는 거 아니야?
와. 뭐? 대박.
100장 나와야지. 어디 한번 보자.
오, 끝이 없노. 뭔데?
어머, 어머, 어머.
왜 이래?
야, 니 오늘 니 이번 달 월급 나오는 거 아니야?
와.
어?
장난 아니야.
어, 장난 아니야.
와.
아, 왜 이렇게 많아?
왜 이렇게 많아? 와.
어, 야, 어머.
윤경아, 이거 와. 와, thank you.
생일 축하합니다.
야!
목에 둘러.
아, 목이 또 둘러야 돼?
대박. 이게 뭐야? 돈 목걸이 해봤나?
어머.
돈 목걸이 해봤나?
마지막 하이라이트.
어, 이거.